매달 20만 원 이자 받는 제가 1금융권 고금리 예적금 추천드릴게요. 통장만 바꿨을 뿐인데 한 달에 받는 이자가 7,000원에서 20만 원이 된 겁니다. 고금리 예적금 다 정리해왔으니까요. 여러분께 딱 맞는 통장 제가 찾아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멘토리입니다. 저는 한 달에 평균 20만 원의 이자를 받고 있는데요. 1년에 약 250만 원을 은행에서 받습니다. 덕분에 이 돈으로 무료로 해외여행을 다녀온 적도 있는데요. 은행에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받나 궁금하시죠? 그저 모은 돈을 입출금 통장에서 고금리 예적금으로 옮겼을 뿐인데 한 달에 받는 이자가 7,000원에서 20만 원으로 불어난 거예요. 돈 액수는 심지어 똑같은데 이렇게나 달라지더라고요. 이걸 경험하고 저는 매달 고금리 예적금을 찾아서 제 보유 현금을 예치하고 있고요. 저만 이렇게 고이자 받기 너무 아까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정리한 엑셀표 공유 드리고 여러분들께 딱 맞는 고금리 예적금 추천드릴게요. 자료 다운받으시기 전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적금 예금 영상을 올리면 이런 댓글도 많이 달리거든요. 예적금에서 어느 세월에 돈 모으려고 그러냐. 당연히 예적금만 하면 안 되고요. 저의 재테크 루틴을 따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본업뿐만 아니라 부업을 지속해서 월 저축액을 높이고 있고요. 고금리 예적금으로 돈을 빠르게 안전하게 불렸습니다. 그 돈으로 급매로 나온 서울 30평 아파트에 투자해서 이번에 이 집을 팔았고요. 시세차익 3억 4천을 받습니다. 제 경험과 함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저처럼 안전지향적인 재테크를 추구하신다면
저처럼 월 저축액 높이기, 고금리 예적금, 부동산 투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즘 코인 주식처럼 돈을 빠르게 회수할 수 있는 재테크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저도 적금하는 제가 미련해 보이고 답답하기도 했어요. 적금 7% 이자? 크기는 한데 코인 수익률에 비해서는 정말 작거든요. 하지만 코인이나 주식은 돈을 많이 벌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잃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부업, 적금, 서울 아파트 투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돈이 100% 오르는 안전지향성 재테크입니다. 부동산, 부업에 관한 영상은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은 누구나 지금 당장 따라 하실 수 있는 고금리 예적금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예금, 적금 구분해서 정리를 했고요. 예금부터 보시면 기준이라고 적혀 있죠. 이 기준이 뭐냐면 예금은 가입기간별로 금리가 다르거든요. 전북은행만 봐도 3개월 때는 3.4% 이자를 줬다가 6개월에는 3.5%의 이자를 줍니다. 이렇게 가입 기간별로 대부분의 예금들이 금리가 달라지다 보니까 제가 6개월 예금을 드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예금, 12개월 예금을 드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예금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기간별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개월짜리 예금을 드실지 그것만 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메이저 은행에 괜찮은 예금들도 제가 정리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금 든다는 것도 굉장히 귀찮은 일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내가 이용하는 주거래 은행이 있다면 이 예금 드시면 좋거든요. 이것도 같이 봐주시고 이것도 이따 설명 같이 들으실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뱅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인터넷뱅크에서 괜찮은 예금들 제가 추려왔습니다. 그리고 은행명, 상품명 이렇게 정리했고요. 가입 가능한 예치금액도 정리했고 특이점과 우대 조건입니다. 그리고 참고해 주실 것이 저는 여기 정리되어 있는 예금보다 금리가 더 높아도 너무 조건이 까다롭거나 혹은 12개월 이상 가입해야 되는 예금들은 제가 제외시켰거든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적금 탭 같은 경우에도 기준 이렇게 정리했는데 요즘 고금리 적금이 컨셉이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앱테크 성격을 띠는 게 있고, 그리고 청년 적금, 그리고 인터넷뱅크 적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내가 잘할 수 있는 적금이 뭘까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자료 다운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다운받기 전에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예금부터 추천드릴 건데요. 지금 1금융권에서 가장 고금리를 주는 예금은 바로 신한은행 CD 예금이에요. CD? 여러분들 CD를 아시나요? CD가 뭐지 싶으실 텐데 CD는 은행들이 대출금리를 결정하는 기준금리예요. 이게 3개월마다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예금도 3개월마다 금리가 변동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 비대면 가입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영업점을 방문해야지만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예금은 아니에요. 만약에 이 점들을 여러분들이 다 충족하실 수 있다면 신한이 짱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제가 대체할 수 있는 예금을 기간별로 알려드릴게요. 3개월 예금에서는요, 전북은행, 우리은행이 괜찮습니다. 특히 저는 JB 다이렉트 예금을 가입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은행 원플러스 예금은 지금 3개월 기준 3.47%의 금리를 줍니다. 이게 되게 괜찮은 게 3개월은 사실 되게 초단기 예금이잖아요. 보통은 3% 전후에 금리를 주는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정리드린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3.5% 거의 전후로 굉장히 높은 금리를 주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6개월 예금을 가입하실 분들도 우리은행, 전북은행이 참 괜찮은데요. 우리은행에서는 무려 6개월 가입 시에는 3.52%, 그리고 전북은행에서는 3.5%를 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3개월, 6개월짜리 예금을 주로 들고 있는데요. 우리 2030이 갑자기 급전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중도 해지할 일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이자를 거의 못 받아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근데 3개월, 6개월짜리는 은근 시간이 금방 가서 중도 해지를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청약을 열심히 넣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내가 결혼할 예정이라든지 내가 차를 살 예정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갑자기 예금을 해지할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좀 기간이 짧은 예금을 드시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12개월 예금에서는요, 우리은행과 경남은행이 괜찮은데요. 원플러스 예금이 지금 3.52% 금리를 주고 경남은행 같은 경우에는 12개월 가입 시 3.5%의 이자를 줍니다. 근데 신규 고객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1년 상품 가입하셔야 주는 금리입니다. 이게 특판 상품이어가지고 아마 빠르게 소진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은행을 가입 못하시는 분들은 경남은행으로 가입하시면 좋으시겠죠? 나는 강제적인 저축이 필요한 사람이야 이러신 분들은 긴 예금, 12개월짜리 예금으로 돈을 묶어둠으로써 과소비를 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특성별로 이 가입 기간을 잘 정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메이저 은행 세 군데를 가지고 제가 좋은 예금을 정리해왔는데요. 사실 예금 가입한다는 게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쉽게 가입하는 방법은 내가 지금 거래하고 있는 주거래 은행의 예금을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은행, 농협은행, 하나은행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이용하고 계시죠. 여기 지금 모든 예금들이 다 3.4%의 금리를 주고 있거든요. 내가 이 세 군데 은행 중 한 군데를 이용하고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예금 중에 하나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농협은행은 예치금액이 작은 것도 장점이네요. 그 다음에는 인터넷뱅크 예금인데요. 케이뱅크, 카카오뱅크, 토스뱅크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설명드린 예금들 중에서 금리가 가장 낮죠. 가입 방법은 굉장히 간편한 게 바로 인터넷뱅크인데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코드 정기 예금을 든 적이 있는데요. 일단 금리도 3.3%로 이 셋 중에 가장 높고요. 3개월 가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금이 돈이 묶이는 거니까 그게 좀 부담스럽고 인터넷 뱅크 중에 가장 고금리 예금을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K뱅크의 코드 정기 예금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적금을 추천드리는 분들은요, 내가 매달 일정 금액 강제적인 저축을 통해서 500만 원 모을 거야, 1000만 원 모을 거야, 이렇게 목돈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적금을 드셔야 되고요. 예금은 1000만 원 이상의 목돈을 가지신 분들 있죠. 나는 이미 목돈 1000만 원 이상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 큰 돈을 한 번에 은행에 맡김으로써 고이자를 받고 싶어, 목돈을 굴려서 빠르게 돈을 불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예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사회 초년생 때는 적금을 열심히 했었고요. 지금은 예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멘토리표 예금 적금 추천 어떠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